이번 케이스는 쓰리 알 에스 알 삼오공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케이스인데요. 가격에 비해 알찬 케이스로 인기가 많답니다. 어떠한 제품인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케이스를 열어볼 건데 칼로 자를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손가락에 피가 나. 자, 박스를 열어보니까 스티로폼에 안전하게 감싸져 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비닐이 있고요. 여름에도 정전기가 있어서 조심해서 손으로 만진답니다. 케이스는 스티로폼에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옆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큰 먼지 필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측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어홀이 많아서 열이 빨리 나간답니다. 전면에는 캐릭터의 날개 같은 아이콘이 있고요. 이거는 로고인데 날아갈 것만 같은 비닐도 있고요. 여기에 보면 비닐이 있어서 제품을 충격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어요. 자, 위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 강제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기능 버튼이 있죠? 요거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거죠? 가끔씩 아빠가 야 삐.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요. 그리고 먼지 청소하기 좋게 위쪽에 필터가 있죠. 필터가 있는데 이렇게 열어볼 수가 있어요. 아랫면을 보면 자석이 있는데 이 자석은 냉장고에도 붙일 수가 있어요. 구멍이 송송 뚫려 있죠? 그래서 뜨거운 열이 바깥으로 바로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옆면을 보면 여기 훅 들어가 있는 게 보여요. 요렇게 푹 들어가 있으면 기분 좋지 않겠지요. 이거는 처음에 포장할 때 요렇게 포장하시는 분이 전날 저녁에 술을 엄청 많이 드시 절대로 술 먹고 포장하시면 안 돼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름 부품을 장착할 공간이 많아 보입니다. 케이블이 많이 있는데 나중에 정리해야 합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전면에 팬을 장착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묶어 놓은 거는 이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도록 택배로 올 때 케이블이 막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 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두 번만 묶어놨네? 조금 세게 흔들면 빠질 것 같아요. 그죠? 요렇게 풀면은 빠지니까. 아이고. 자, 이거는 뭐다? 나사 쪼을 때 이렇게 나사가 부족하지 않도록 충분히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이 나사는 컴퓨터의 부품을 완전히 딱 끼울 때 사용하는 거고, 혹시 말 안 듣는 동생이 있으면 머리에다가 그냥 요렇게 모서리를 보면 둥글둥글하게 말아 넣었죠. 그래서 우리가 작업할 때 손을 다치지 않도록 요렇게 마무리를 했답니다. 그래서 모서리 부분 때문에 손을 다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케이스는 뒤쪽에 선풍기가 있어요. 선풍기는 안에 있는 뜨거운 열을 바깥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컴퓨터가 열받으면 일을 하기 싫어서 갑자기 멈추거나 꺼질 수가 있으니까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선풍기가 있는 거예요. 선풍기가 너무 작아서 뜨거운 열을 빨리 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가끔씩 심심할 때 손가락을 한번 넣어.
자, 기본 제공하는 나사에는 너트도 있고요, 볼트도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가 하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스피커라고 적혀있죠, 영어로. 우리 컴퓨터 켤 때 삑 하고 소리 나는 거는 여기서 나는 거예요. 자, 메인보드 기판을 꼽을 때 밑에 고정할 수 있도록 너트가 세 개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디스크나 요런 큰 부품을 장착할 때 쓰는, 또는 케이스 문짝 닫을 때 뒤쪽에 전원 공급해주는 파워, 거기에 들어가는 나사. 그리고 얘는 끝에 삐죽하게 생겼어요. 요거는 케이스에 들어가는 나사. 그리고 요거는 좀 둥글둥글하게 생기는 좀 작아요. 요거는 좀 작은 부품 들어갈 때 쪼아주는 나사. 그리고 요거는 더 작은 나사인데 에스에스디나 씨디롬 같은 경우에는 요 나사를 써요. 그래서 종류별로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영어로 에스에스디 적혀 있는데 여기는, 어, solid disk라는 아주 작은 반도체 디스크를 여기다 집어넣는데 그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 구멍이 하나, 둘, 셋, 네 개를 쪼아서 제품을 고정시킬 때 쓰는 거고, 하나, 두 개가 있다는 거는 여기 두 개의 제품을 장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에스에스디가 있는데 요렇게 장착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앞쪽에 구멍이 두 개가 크게 보이시고요. 여기 요렇게 구멍을 장착할 수 있는 나사 자리도 있죠. 얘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혹시 열을 더 빨리 식히고 싶을 때 선풍기를 하나 더 장착할 수가 있어요. 어, 요렇게 장착하신다고 보면 되겠죠. 자, 요렇게 장착하게 되면은 반대편에서 나사를 쪼아서 요거를 고정할 수가 있어요. 그럼 선풍기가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두 개가 들어가겠죠. 자, 선풍기는 많을수록 열도 빨리 식혀주고 좋긴 한데 소리가, 소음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선풍기가 없으면은 어떡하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얘는 이 작은 선풍기가 돌아가면서 열을 식혀줄 수 있으니까 굳이 선풍기를 두 개를 다 여기다가 장착할 필요가 없답니다. 자, 반대편도 보고 있는데 여기도 움푹 들어간 자리가 보여요. 여기랑 여기랑 꼭 어린이 친구들이 비비탄 총을 여기다가 쏜 것 같은. 자, 마무리 작업할 때 잘 해야 되겠죠? 요렇게 구멍이 뻥뻥 뚫려 있는 게 보인다면은 많이 가슴이 아플 거예요. 자, 여기는 반대편 우리가 잘 보지 않는 곳인데 선정리하는 공간이라 그러고, 자, 여기 보면은 요런 부분이 보이죠? 여기는 선을 예쁘게 정리할 때 타이로 묶어서 사용할 때 여기다 고정할 수 있는 고정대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비싼 제품일수록 더 많이 촘촘히 있답니다. 얘는 아무리 봐도 한 개, 두 개밖에 없네. 물론 저가의 케이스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넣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역시 타이는 요거예요. 혹시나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런 부분 보면은 삐죽한 부분이 보이죠? 요거를 손으로 꾹 눌렀다가 떼면은 아! 자, 마무리 부분이 부족한 게 보이네요. 요런 부분은 손을 다칠 수 있으니까 어린 친구들 조심해서 다뤄야 되겠죠? 다른 부분에는 마운드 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손가락 다칠 염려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아래쪽을 보면은 여기에 플라스틱 받침대가 있는데 얘는 제품 자체 우리 케이스를 바닥에서 조금 높여주는 고정대 역할을 해요. 바닥에서 높을수록 먼지는 덜 쌓이게 된답니다. 하지만 플라스틱이라서 되게 단단해요. 이 제품은 바닥에 놓을 때 주의해서 놔야 되겠죠. 네, 받침대는 뺐다가 꼽았다가 고정할 수 있고 교체할 수 있는데, 하지만 여유를 하나 더 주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부러지면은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니까 바닥에 놓을 때 조심해서 놔야 되겠죠. 하나 더 제공해 준다면은 부러졌을 때 예방할 수 있을 텐데, 그죠? 요건 제가 갖고 있는 건데 비싸게 생겼죠? 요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잘못 놓아서 부러지면은 바꾸면 되니까. 모양새를 보니까 요 끝에가 좀 달라 보이네요. 그래서 얘는 사용이 불가능한 걸로. 자, 이 앞쪽에 보이는 쪽으로 해서 씨디롬을 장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위쪽에 구멍이 흉흉흉흉 보이는데 제일 작은 나사를 고정해서 여기다 씨디롬을 끼울 수 있답니다. 하지만 요즘은 씨디롬은 거의 쓰지 않죠. 공간만 있다는 거. 자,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그런 케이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있을 건 있고 없을 건 아예 없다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여주면 됩니다. 저렴하면서 나름 깔끔하고 케이블 정리도 잘 되었으면 좋겠는데 부품에 끼울 수 있는 구멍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씨디롬 자리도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먼지 필터가 있어서 먼지를 줄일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경우에 이 케이스 선택하는 것도 괜찮다고 보여져요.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은 여기다가 선풍기 추가하고요. 그리고 에스에스디를 한 개, 두 개를 다 장착한다면은 용량도 크고 속도도 빠르고 컴퓨터도 엄청 시원하겠죠. 자, 이 케이스에서 주의할 점, 요 비닐 떼지 말라는 거. 비닐을 떼면은 여기가 앞에가 아크릴이라서 기스가 잘 나고 먼지가 잘 붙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비닐은 그대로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선풍기, 선풍기에는 손이 닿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컴퓨터를 바닥에 내려놓을 때 너무 세게 내려놓으면은 이 플라스틱 받침대가 부러질 수 있어요.
좋아요, 구독, 알람을 눌러주시면 행복해집니다.